음, 음. 안녕하세요. 제, 죄인입니다. 제, 죄인이에요.
다해는 오만천님이 천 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. 십 초 손드렁.
십 초? 십 초면 될까? 십 초면 되겠어? 그거면 만족해? 바로? 바로 들어줄게. 제가 나쁜 년입니다. 제가 잘못했어요.
다해는 뿌라미님이 삼 개월 연속 구독 중입니다.
제가, 제가 나쁜 년입니다. 제가, 제가 잘못했어요. 바로 손 들어줄게. 바로 손 들어줄게. 바로 나쁜 년 손 들어줄게. 제가 잘못했어요. 방금, 방금 켰어, 방금. 방금 켰어. 오만 저 왜 이렇게 오랜만에 왔어. 음. 귀뚜라미 소리. 힘들다. 아니 오늘 그 가방 잃어버려가지고 사실 오늘 잃어버린 게 아니라 지금 열두 시 지났지? 그러면 그저께 잃어버린 거지. 그저께 잃어버린 거지. 그저께 잃어버려가지고 그저께 저녁에 잃어버린 거야. 근데 그거를 바로 잃어버린 걸 안 게 아니라 바다, 바다 가는 도중에 휴게소에 딱 들렸는데 휴게소에서 잃어버린 거를 알아챈 거야. 그래가지고 내 가방, 내 가방 이렇게 된 거지. 그래가지고 이제 휴게소에서 딱 거기 근데 그거를 엔씨웨이브에서 잃어버렸거든요. 그래가지고 근데 그때가 딱 마감 시간인 거야. 그래가지고 딱 전화를 했어. 엔씨웨이브에 전화를 해가, 했는데 그때 또 그 뭐지? 그 고객센터? 거기가 또 마감 시간인 거야. 그래가지고 막 다 서로 막 밀어. 또 막 다 밀어. 그래가지고 하, 갔지. 근데 고객센터가 마감 시간이고 그 엔씨웨이브 마감 시간은 아니어가지고 딱 갔는데 엔씨웨이브 마감 시간이 한 삼십 분 전이어가지고 막 갔지. 갔는데 그 담당자분이 막 경찰을 동행해야만 그 막 씨씨티비를 보여줄 수 있다고 막 다음날 오라고 그러는 거야. 근데 막 우리 사정을 설명을 했지. 사실 우리가 광주 사람이 아니라 인천 사람이다. 그냥 지금 좀 보여주시면 안 되겠냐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도 막 다음날 경찰 데리고 와가지고 보여달라고 하라고 그러는 거야. 하, 그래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알겠습니다 이러고 하고 오늘 갔는데 오늘 이제 딱 아침 돼가지고 경찰서에 전화를 했는데 경찰에서 굳이 동행을 안 하고 그냥 엔씨에 가가지고 보여달라고 하면 된대. 그래서 엔씨에 다시 전화를 했지. 그냥 굳이 경찰 동행 안 하고 보여달라고 해도 보여준다는데요? 이렇게 하니까 그제서야 보여주는 거야. 씨발 엔씨 씨발 엔씨 엔씨 씨발 일주일 그따구로 하세요. 그제서야 그 보여주는 거야. 근데 사실 그 뭐지 화장실에 놓고 왔는지도 정확히 기억이 안 나가지고 사실 화장실에 놓고 왔는지 아니면은 차 타기 전에 차 거기 차 밑에 떨궜는지 그것도 제대로 기억이 안 나가지고 그것도 확인이 안 돼가지고 막 계속 어디다가 떨궜는지 그것도 몰라가지고 존나 씨씨티비 확인하고 싶어서 미치겠는데 엔씨 씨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씨씨티비 확인해봤는데 화장실에 놓고 온 게 맞아. 화장실에 놓고 온 게 맞고 놓고 온 게 맞고 누가 가져갔는지는 안 보여줘. 그 사람 뭐 개인정보 때문에 누가 가져갔는지를 알려면은 경찰 수사 들어가야 된대. 그래서 그냥 존나 처 복잡해서 결국엔 가방 포기하기로 했어요. 그냥 가방 포기하기로 했어. 하, 개빡쳐 씨. 저, 아니 계속 찾아다녔는데 그냥 아니 좀 답답했거든. 화장실에 놓고 온 게 맞는지 아니면 주차장에서 떨군 건지.
근데 확인해보니까 화장실에 놓고 온 게 맞더라고. 답답해서 뒤질 뻔했는데. 아니 근데 일처리 진짜 걔 참 잘해, 일처리를. 우리 엔땡 웨이브께서 일처리를 참 잘 하셔가지고 그래서 그냥 그거 재발급 받기로. 그래서 지금 뭐지? 사진 다시 찍고 임시신분증 발급받고. 음, 내 거 아니야, 내 거 아니야. 제 건 아니고요. 화장실 바로 앞에서. 그리고 그게 그 뭐지? 화질도 막 좋은 편이 아니어가지고. 씨발. 케어보다 진짜. 아니 보여줄 거면 차라리 그냥 어제 보여주던가. 그랬으면 그냥 오늘 차라리 인천 올라가가지고 방송했을 거 아니야. 보여줄 거면은. 그럼 어제 보여줬으나 오늘 보여줬으나 뭐가 다르냐고 씨발. 응? 근데 화장실을 친구가 나가고 바로 다음에 젊은 사람이 들어간 게 찍혔대요. 나는 참고로 확인 안 하고 친구가 확인했을 때. 근데 그 사람이 약간 이십 대 중반으로 보였대. 이십 대 중반으로. 이십 대 중반으로. 잘 먹고 잘 살아라. 분명히 되돌려 받을 거야. 진짜. 그러니까 이게 막 뭐지? 절도 사건이면, 그러니까 도난? 도난이면 도난? 절, 절도. 절도면 모르겠는데 이게 분실이어가지고 막 경찰에서 막 그렇게 열심히 잘 안 해주니까. 뭐지, 저희 부모님 막 금은방 같은 경우는 저번에 그 한번 누가 훔쳐갔었어가지고 그건 잡았었거든요. 저희 부모님 가게에서 누가 금 훔쳤, 금 훔쳐갔었던 적 있어가지고 그 경찰 그 맡겨가지고 잡은 적 있었었거든요. 뭔가 훔쳐간 거는 막 잡아준단 말이야. 근데 분실한 거는 막 잘 안, 안 해주잖아, 경찰에서. 그래가지고 그냥 포기. 응. 그냥 포기. 그냥 씨불. 그냥 새로 신분증이랑 막 그리고 현금 이런 거는 현금도 만 원밖에 안 들어있고 이래가지고 그냥 카드랑 신분증이랑 현금 만 원 들어있고 이래가지고 그냥 포기.
열받긴 해, 존나. 시간 존나 아깝고. 음. 그러니까 현금 많이 안 들써서 그나마 다행이지. 그러니까 뭔가 분실로 봐야 되지 않나? 내가 잃어버린 거니까. 응. 지연이 지금 취해 있어. 지연이 지금 취했어. 만취. 아, 근데 난 대처가 더 화나. 저 지금 담배 좀 피우세요. 나 식구 좀 걸게. 잼바, 잼바.